갈뫼중 십육 번 문제 풀어보자. 지금 에이비씨디가 마름모래. 마름모. 한 변의 길이가 십팔로 주어졌네. 그리고 문제에서 에이오에프의 넓이가 지금 A라고 했을 때 구하려는 게 에이씨이의 넓이를 A로 표현해달래. A로 표현해달래. 지금 주어진 조건이 지금 에프디하고 지금 이디가 십이로 같대. 요거 좀 이용해야겠네. 얘가 지금 십이지. 그리고 요각 디에프이각, 요각을 요각은 요각, 요각하고 막꼭지각으로 같고, 그리고 요각을 알파라고 하면 요각도 알파가 될 거고, 그리고 마름모니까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얘도 알파가 되겠지. 그리고 얘도 알파. 이렇게 놓고 보니까 지금 어 닮은 삼각형이 보이네. 지금 비에프에이랑 이렇게 써볼까? 잠깐, 비에프에이랑 비에프에이랑 누구랑 닮았냐면 디에프이가 닮은 게 보여. 에이에이 닮음이지? 이렇게 써볼까? 디에프이. 얘네 둘이 닮았다. 닮은 비를 좀 계산해보면 얘가 십팔이니까 십팔 대 십이가 되겠죠? 십팔 대 십이. 그래서 닮은 비 십팔 대 십이니까 삼 대 이야. 닮은 비가 삼 대 이네. 자, 요것도 좀 이용할 거고. 그리고 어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닮았으니까 당연히 얘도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지? 아, 그러면 비에프의 길이가 십팔이야, 십팔. 이 길이가 십팔이니까 비에프의 길이가 십팔이니까 얘 대각선의 길이가 나오는 거네. 삼십이네. 마름모는 두 대각선이 수직 이등분하지? 그러니까 이 길이가 삼십이니까 비오의 길이는 삼십의 반, 십오가 되겠다. 이 길이 십오. 마찬가지로 오에프, 오디의 길이도 십오니까 오에프의 길이가 나오네. 이 길이가 삼이야. 아, 에이오에프의 넓이가 A거든? 얘가 A거든? 에이오에프의 넓이. 그러면 에이에프디도, 에이에프디도 A로 표현할 수 있지? 밑변의 길이가 삼 대 십이, 일 대 사야. 일 대 사. 높이는 똑같잖아. 그러니까 이 에이에프디의 넓이는 사 에이라고 쓸 수 있겠다. 이렇게.
그러면 요 마름모에서 요, 요, 요 에이오디의 넓이가 오에이인 거지? A 더하기 사에이, 오에이. 그럼 요쪽도 B, 비에이오, 요 넓이도 오에이야, 오에이. 자, 오에이. 요렇게 쓸 수 있겠네. 오에이. 자, 그래서 또 요거 닮았잖아. 닮은 거 이용할 건데, 지금 닮은 삼각형이 있을 때 넓이의 비는 길이의 제곱의 비와 같거든. 그러면 요 넓이 비에프에이와 디에프이의 넓이의 비는 삼의 제곱 대 이의 제곱이야. 그래서 구 대 사라고. 구 대 사니까 얘가 지금 육 에이지? 요 넓이가 오 에이 더하기 A, 육 에이니까 육, 육 에이에 구 대 사. 그래서 구분의 사를 곱한 게 바로 디에프이의 넓이가 되겠지? 약분이 되나? 삼, 삼, 구, 삼, 이, 육. 삼분의 팔 에이다. 얘가 삼분의 팔 에이가 되겠네. 이렇게. 그리고 마름모의 한 변의 길이가 십팔이라고 했으니까 요게 십팔, 여기가 육이네, 육. 여기 길이가 육이 될 거고, 육. 그러면 요 삼각형이 지금 삼분의 팔 에이 더하기 사 에이, 삼분의 이십 에이거든. 요 에이이디의 넓이, 삼각형 에이이디의 넓이가 삼분의 이십 에이거든. 그런데, 그런데 얘가 에이씨이랑 에이이디가 밑변의 비가 높이는 똑같고 육 대 십이, 일 대 이야. 일 대 이. 그러니까 넓이는 이거의 반이 되겠네. 에이씨이의 넓이는 얘의 반이 되겠지. 그래서 정답은 삼분의 십 에이가 될 거야. 그래서 이 번이야. 이해되지?